굿을 할 목적으로 점을 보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어디 점집을 갔는데 야, 너 조상 꼈어. 굿해. 그거 진짜 이상한 거야. 아? 네가 어떤 상황이고 뭐 때문이고 어떻게 되는데 이게 자꾸 말썽을 부리네? 안 될 수도 있어요. 이게 성형은 내가 적극 추천하는 방법이 아니에요. <laughs> 그죠?
돌이킬 수 없는 감.
머리는 기르면 되고 다른 거야 뭘 다시 하면 되는데 성형은 돌이킬 수가 없으니까 그건 개운법이 안 돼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선생님, 그 사람들마다 기운이 있잖아요.
음.
좀 나쁜 기운이다 이럴 때 좀 좋게 바꿀 수 있는 간단한 방법 뭐 이런 게 있을까요?
음. 나쁜 기운인데 좋게 바꾼다. 저는 솔직히 내가 확인해보고 내가 써먹고 효과 봤던 것들만 설명드리거든요. 근데 앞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은 있어요. 실은 입춘 전후로 해서 속옷을 부부 내가 바꿔 입어서 하는 게 개운법이긴 해. 근데 부부가 아닌 일반 사람들이 개운하는 방법, 사람이 헤어졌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머리 자르는 거거든요. 그것도 개운법에 속해요. 뭔가 변화를 주고 내 기운을 확 바꾸겠다는 뜻이야. 옷으로 바꾼 것보다 내 신체적으로 변화를 주는 게 실은 제일 좋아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 막 순간 우울해서 성형하는 친구들이 있어. 근데 개운이 다 되면 좋은데 안 될 수도 있어요. 이게 성형은 내가 적극 추천하는 방법이 아니에요. <laughs> 그죠?
돌이킬 수 없는 감.
머리는 기르면 되고 다른 거야 뭘 다시 하면 되는데 성형은 돌이킬 수가 없으니까 그건 개운법이 안 돼. 잘못했다고 더 꼬꾸라질 수 있으니까 얼굴에 점을 뺀다든가 아니면 양미간에 있는 주름을 없앤다든가 아니면 우리가 팔자주름이라고 하죠. 주름을 없앤다든가 수술이 아니고 시술로 할 수 있는 것들, 그런 건 순간 개운법에 포함이 돼요. 반대로 아무나 다 눈썹 문신한다 해서 개운이 돼? 순간 기운은 바뀌어. 그 바뀌었던 기운을 계속 유지하려면 또 뭐를 해야 되겠어? 작년에 우리 만났나?
네.
처음부터 말했죠. 살쪄야 된다고. 그래야지 돈 벌 거라고.
네.
그때부터 안정적으로 갈 거라고. 나는 무당이니까 구타자가 아니고 그러기 전에 본인이 본인 몸을 스스로 컨트롤하면 기운은 뺏기지 않아요. 그 현상 유지대로 쭉 갈 수 있어. 그게 본인이 지금 편하잖아. 여기서 조금 더 뭔가를 놔주고 싶으니까 자꾸 뭔가를 찾는 거야. 이제 자리 잡았으니까 본인은 얼굴에 살을 찌는 걸?
시술로라도 좀 해볼까요?
아따, 성형은 안 된다고 했잖아 방금.
시술, 시술, 시술.
<laughs>
시술. 그러니까 선생님 저 봤을 때 좀 살은 쪘다.
응.
근데 얼굴이 안 찐다.
그죠?
그 맞아요. 얼굴이 잘 쪄요.
음, 단백질 섭취를 좀 하셔요. 요즘 단백질 쉐이크 팔아. 맛도 좋아요. 그러면 단백질을 먹으면 근육으로 가니까 본인 얼굴에 양 미간에 양 턱에 조금 붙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그때부터 본인이 눈썹을 했다고 쳐. 이게 눈썹 하나 했다고 개운은 되지만 바뀌지는 않아. 그러니까 그게 보충하면 뭔가를 또 추가로 해야 된다는 뜻이야. 우리가 밥상을 차릴 때 깍두기, 열무김치, 파김치, 배추김치, 총각김치, 이 밥상에 김치만 열두 가지 놓을 수는 없어요. 그건 잘 차린 밥상이 아니잖아. 개운도 마찬가지야. 순간 했는데 현상 유지는 안 돼. 쭉 안 돼. 그러면 사람들이 어 개운, 어 개운했으니까 나 앞으로 좋아지겠지? 그 순간만 좋아져. 그게 개운이야. 순간. 그럼 그걸 지키기 위해서 또 다른 노력을 해야 되는데 하지 않아. 개운하려 그러면 눈썹 문신하고 양턱, 살, 단백질 쉐이크.
감사합니다. 다
그리고 나서 도움이 되면 또 물어봐.
<laughs> 알았죠?
제가 그때도 약속드렸다시피 살 찌우겠다.
응.
그래서 좀 이제 좀 네.
그죠? 훨씬 낫죠? 순간 개운을 하고 싶으면 내가 뭐가 부족한지, 예민한 친구인지 아닌지 그걸 확인하고 나서 개운을 하면 도움이 되게 많이 되겠죠.
이것도 이제 선생님께서 신적으로 영적으로.
그럼요. 이게 사람을 점을 보고 상담을 할 때 구술할 목적으로 점을 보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어디 점집을 갔는데 야, 너 조상 꼈어. 구태. 그거 진짜 이상한 거야. 아? 네가 어떤 상황이고 뭐 때문이고 어떻게 되는데 이게 자꾸 말썽을 부리네? 뭐 조상굿이라고 합시다. 조상굿을 하고 났어. 그러면 내가 사는 게 바뀌어야 되는데 바뀔까요? 바뀌는 건 진짜 백에 한 명이에요. 그럼 구십구 명은 가짜란 뜻이요? 가짜는 아니죠. 다 내한테 도움되진 않아요. 그러니까 사기당했다고 생각하는 거야. 점을 보든 상담을 하든 뭐를 하든 현재 이 사람한테 단 영 점 일 퍼센트만 내가 계기만 주면 사는 게 바뀌고 움직이는 게 달라져. 그리고 나서 저 작년처럼 이렇게 편하게 살고 싶어요 했을 때 어, 조상이 자꾸 말썽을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이렇게 하... 그래야지 맞다는 거죠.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니고.